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7월 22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제 이번 한 주 동안의 시장은 사실 오늘 우리 시장은 좀 밀렸죠. 예, 보시게 되면 코스피도 조금 밀려 내려갔고요. 코스닥도 초반에 상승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좀 밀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술적으로 뭐 크게 빠진 것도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번 한 주 동안에 올라가는 어떤 피로감이 시장은 좀 숨고르기로 만들었다. 네, 요 정도로 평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내부적으로는 국내 주식시장이 어떤 큰 힘을 또 강하게 상승할 만한 그런 모멘텀은 좀 빠져 있는 시장이죠. 미국 시장의 눈치를 보고 있고 환율에 따라서 또 좀 변동이 좀 있고요. 또 그다음에 외국인들 수급에도 영향을 좀 받으면서 대형주냐 또는 중소형 라인에서 소외받았던 종목군들이 움직이느냐 순환하면서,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FOMC를 앞두고 있는 증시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자, 이번 한 주 동안에는 뭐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고요. 다음 주는 이렇게 될 것 같다. 네, 이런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순환매가 매일매일 조금씩 돌고 있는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소외 종목군들 중에서 그런데요. 지금 어떤 종목군들이 순환매를 보이고 있는지 또 그런 종목군들 같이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선 전날의 미증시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죠? S&P 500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요거는 나스닥입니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뭐 공개 방송이나 또는 우리 그 유튜브 있죠? 예, 유튜브. 자, 한번 볼까요? 예. 유튜브 방송 통해서도 제가 지난 6월 달에 계속해서 말씀드린 건 사실 6월 달 증시가 굉장히 힘들었지 않습니까? 여기가 미증시, 이거는 자, 나스닥이고요. S&P 500 한번 보시죠. 6월 달이 이겁니다. 6월 중순이 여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드렸어요. 자, 보시게 되면 자, 보시죠. 7월이 되면, 그죠? 여기 보이시죠? 7월 큰 분기점이 올 것이다. 7월장 큰 변곡점이 올 것이다. 그죠? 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실제로 시장은 강한 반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풀이해보면, 자, 7월 달에 우리 걱정은 뭐였습니까? FOMC를 앞두고 있고, 그죠? 그 전에 CPI 발표를 앞두고 있고, 그죠? 그리고 나서 지난주에 발표한 소매 판매도 있고요. CPI는 9.1 쇼크였습니다. 하지만 전달하고는 완전히 차이 나죠. 5월 CPI 발표됐을 땐 시장이 폭락을 했지만, 그죠? 이때는 시장이 오히려 전약 구간으로 돌렸습니다. 정점이 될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소매 판매는 예상보다 좋았다. 실물 경기가, 그죠? 걱정보다는 좀 완화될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 기대감이 생기네요. FOMC에서는 75bp. 여기는 더 얘기할 게 없는 게 대표적인 연준 인사 중에 매파들이 제임스 블라드, 크리스토퍼 윌러 이사, 이 대표적인 매파들 아닙니까? 야, 100bp는 너무해. 안 맞고 75bp가 적당한 것 같아. 자, 이러면 이제 얘기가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미증시는 지금 바닥론이 솔솔 불어나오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7월에 분기점을 미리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 7월 FOMC까지 증시가 추가적으로 좀 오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날에는 <clears throat> 테슬라가 시간외로 급등을 했죠. 테슬라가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뻐꾸기 주기소도 이렇게 남겨드렸지만 테슬라 이날 장중에는 뭐 보합으로 끝났지만, 그죠? 목요일 장마감 후에는 뭐 거의 9% 올랐지 않습니까? 뻐꾸기 올려드린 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장은 스냅이 시간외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지수 선물도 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별 걱정 안 해요. 왜? 솔직히 여기서 음봉 하나 나올 시점이고요. 나오다가 밑꼬리 달리면 더 좋은데 아마 이런 그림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일주일 내내 올랐습니다. 자, 달러는 지금 이렇게 약세로 지금 이렇게 좀 늘어질 것 같죠? 뭐 그런 흐름입니다. 자, 본김에 우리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당장 1300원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은 뭐 희박해 보이고 옆으로 좀 늘어지는 흐름 정도가 예상이 된다. 자, 오늘 우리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잘 보시게 되면 이번 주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자, 오늘 주말에 뭐 조금 밀렸습니다. 기술적으로는 5일선, 21선 모두 위에 있다. 뒤집어 얘기하면 최근에 바닥치고 반등, 저는 여기를 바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난 여기서 코덱스 레버리지를 여러분들에게 매수 의견을 드렸고요. 그죠? 자, 12630 잠깐 한번 보실까요? 코덱스 레버리지입니다. 거기가 여기입니다. 14,000원대. 그죠? 지금 15,000원대 초반인데 뭐 눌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view입니다. 어떤 view를 그리고 가느냐. 그죠? 상저하고의 그림을 그리고 있다. 자, 여기서 눌리는 건 상관없다. 예. 자, 오늘 좀 김 빠지는 시장이었지만 뭐 이 정도는 감수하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도 일주일 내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숨고르기가 있었다. 예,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고요.
오늘 뭐 사실 여기에 뭐 삼성전자나 시가총액 1, 2, 3위는 모두 다 좀 부진합니다. 시가총액 1등 삼성전자, 2등 LG엔솔, 3등 SK하이닉스 모두 다 부진합니다. 근데 여기에 좀 특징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대체할 종목을 최근에 제가 이런 종목들, 자 보실까요? NVD, 엔비디아. 자, 대표적으로 미국의 이제 반도체들 중에서요. 자, 6월달까지 떨어졌다. 하지만 7월이 바닥이고, 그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투자보다는 얘네들이 낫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AMD도 한번 보실까요? 차근히 올라오고 있죠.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71달러고요. 여기는 91달러입니다. 예. 그죠? 물론 우리 주식들은 지금 여기에 이만큼 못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지금은 좀 소외주가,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거래소에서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물론 오늘 이렇게 약간의 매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 정도 가지고 시장이 오를 수는 없다. 그죠? 저 정도 가지고 시장이 오를 수는 없다. 다만 얘들이 추세적으로 할 것이냐. 오늘 외국인들이 사들인 주식들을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특징적으로 자 보시죠. 삼성전자 있고요. 삼성중공업, 현대로템, 오늘 현대로템 한 20% 정도 올랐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을 더 가져가는 분들도 있고, 아, 이쯤 되면 좀 정리해야 되겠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죠? 예. 그 밑에 보면은 뭐 금양이니 TCC 스틸이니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삼성전자가 기본적으로 최근에 외국인들 순매수는 계속 붙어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제 그제 양 이틀 동안도 매수가 들어왔는데요. 자, 일단 좀 정리를 해보면, 자, 다음 주 FOMC 26일, 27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뭐 반도체나 뭐 실적 발표들이 줄줄이 미국 기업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26일, 27일 이제 FOMC. 자, 75bp는 시장이 반영하고 있다. 자, 75bp 올리고 나면 시장이 환호하겠습니까? 미리 반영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때는 좀 숨고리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FOMC 결과 이전까지는 시장이 눈치는 보겠지만 저점을 좀 견조하게 맞추는 이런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다만 국내 증시는 당장 뻗어가지는 못하고 있는데 개별 종목 장세처럼, 자, 지수가 이렇게 늘어지면 사실 지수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서고 외국인들 뭐 기관 투자자들 자금이 좀 들어오게 되면 조금 큰 종목군들이 움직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늘어지는 상황에서는 조금 작은 종목군들의 개별 플레이, 또 모멘텀 플레이, 또 뉴스에 움직이고 뭐 이런 종목군들이 조금 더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오늘도 뭐 우리 뭐 포착된 종목군들이나 또 아니면 좀 특징적으로 여러분들 좀 보실 종목군들 좀 한번 제가 좀 보게 되면 뭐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전에 대형주 라인에서는 현대차 한번 먼저 짚어드리고 가겠습니다. 미국의 자동차주들, 테슬라가 전날에 9% 올랐습니다. 잠깐 한번 보실래요? TSLA, 테슬라입니다. 미국의 자동차주들 바닥을 만들고 튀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루시드다, LCID, 뭐 포드, 뭐 리비안 이런 애들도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루시드 제가 여기 13, 14, 15, 16, 17 이거는 사드리고 더 사드리고 뭐 하시라고 그랬지만 지금 21달러입니다. 어찌됐든 자동차는 그렇게 가고 있는데요. 현대차는 전에 실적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현대차 실적. 자, 보시면 이렇습니다. 1분기에 사실 2분기, 예, 1, 2분기 상반기에 모두 사실 좋습니다. 1분기보다도 더 좋고요. 일단 35조에 전분기 30조였고요. 누적으로는 66. 근데 2분기 서프라이즈인데 3분기도 더 좋을 것이다. 지금 현대차는 3분기에는 아이오닉 6 효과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드렸습니다. 야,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대형으로는 미국으로 건너가고 반도체는, 그리고 차라리 얘들보다는 현대차가 낫겠다. 그죠? 현대차가 낫겠다. 현대차 라인, 자동차 라인은 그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젠가요? 목요일날 장중에 공개방송하면서도 부품, 자동차 관련한 종목군들 중에서도 이런 종목도 있었습니다. 디젠스, 그죠? 디젠스. 우리 불타는 검색기 1호에 전날에 포착이 되었던 디젠스. 잠깐만요. 어제 21일, 네. 디젠스. 어제 디젠스는 자, 요런 분기점인데요. 예. 자, 요거는 이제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예. 아무튼 지금 자동차 움직이면서 최근에 뭐 대표적으로 기아도 실적이 나왔습니다. 현대 위아나, 또 모비스나, 또 여기 명신산업이나, 그죠? 이거 명신산업 화신이나, 그죠? 뭐 이런 종목군들도 지금 이런 흐름을 타고 있는데 오늘 좀 숨고르게 보인 종목군들도 있지만 자동차는 계속 간다. 네. 자, 오늘 좀 주목해 볼 것들 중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엄청나게 소외받았던 종목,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이, 네, 자, 요거는 우리 불타는 검색기 2호 개장, 이거는 개장하고 나서 장 시작하면 이제 사실 오늘 엄청나게 매수 자금이 들어오는 종목군들을 이제 포착하는 건데, 여기 오늘 예를 들어서 평화홀딩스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현대로템 뭐 이런 종목군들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승일이니 사조 시푸드니 뭐 이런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날 같은 경우에는 뭐 자이언트 스텝이나, 한번 보실까요? 자이언트 스텝도 전날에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소외를 많이 받았죠. 요즘에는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평화홀딩스 같은 것도 사실은 야, 그전에 이거 아무도 안 합니다. 그죠? 이 주가가 뭐 얼마 안 했습니다. 뭐 거래대금도 별로 없어요. 하지만 요즘에 워낙 시장이 막혀 있다 보니까 이런 애들이 움직이고 있다. 굉장히 장기간 떨어졌다가 대량 거래 만들면서 한번 뻥 터주고 한번 하루 이틀 오르다가 또 다시 꺼지고, 이런 게 요즘에 좀 패턴입니다. 그죠? 오늘 우리 쪽에서도 현대로템, 물론 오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무기 수출 관련한 뭐 재료도 있겠지만, 그죠? 그런 재료도 있겠지만, 이런 내용도 있어요. 자, 정부가 일단 이 국토부가 중동과 우크라이나 재건 위해서 해외 수주에 적극 지원하겠다, 뭐 그런 이슈도 사실 있었습니다. 자, 보실게요. 현대로템, 현대로템입니다. 오늘 얼마가 올랐습니까? 20% 올랐습니다. 굉장히 소외받고 거래가 없다가 정말 이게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전날 거래 대비해서 몇 퍼센트냐면 3600%입니다. 곱하기 36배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죠? 36배가. 요즘에는 이런 흐름이더라고요. 그죠? 이런 흐름입니다. 오늘 대보 마그네틱 이런 종목군들 또 이렇게 돼서 정말 거래가 이렇게 밋밋하고 없다가 대량 거래 만들면서 올라주고, 아까 현대로템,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 요것도 뭐 비슷한 흐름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 사이에 뻥 터지지 않은 애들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죠? 예, 자, 지금부터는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좀 보시게 되면 시노펙스도, 그죠? 그 다음에 TCC 스틸, 그죠? 이런 종목군들. 그 다음에 하이 몇 가지 한번 좀 보자고요. 먼저 시노펙스.
자, 최근 들어서 정말 오랜 시간 빠졌다가 지금은 이렇게 반전 나오고 있는데, 가만히 보시면 이 동네가 없던 거래가 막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불타는 검색기에서도, 그죠? 이런 종목군들이 바닥을 만들고 좀 올라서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죠? 예. 뭐 이 기업은 저 FPCB, 예, 요쪽하고 그 다음에 membrane 필터, 요건 이제 주력으로 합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박스죠. 그런데 대량 거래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거래는 죽었고 다시 돌려놔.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됩니다. 오늘 TCC 스틸. 자, 이것도 불타는 검색기에 아침부터 이제 포착이 되면서 움직이는 뭐 요런 상황이었습니다. 이것도 차근히 잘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튀어가는지 여부를. 그죠? 그리고 요런 패턴으로 해서는 하이브도 오늘 굉장히 좀 주목합니다. 자, 주가가 빠질 만큼 빠졌습니다. 물론 이 종목이 사이즈가 큽니다. 아마 개별 종목이었으면 여기서 뻥 터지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를 만들었겠죠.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거, 하이브는 새로운 걸그룹 뉴진스. 네. 자, 이제 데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 초죠. 네. 데뷔곡도 공개가 됩니다. 앨범도 공개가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YG를 기준으로 보면 빅뱅이 있었고, 그 다음에 블랙핑크. 근데 이쪽에서는 BTS 대체할 수 있는 걸그룹, 얘네들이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그죠? 뭔가 새로운, 이 주가가 만약에 저 꼭대기에서 아마 재료가 안 됐을 겁니다. 하지만 엄청나게 빠져서 지금 재료가 거의 뭐 고갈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그죠? 바닥에서 재료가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자 보여지고요. 이런 것도 한번 좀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자, 역시 쭉 빠지다가 지금 옆으로 넣어서 기간 조정 중입니다. 이런 것도 반전 나올 수 있겠죠. 토아 엔지니어링. 자, 쭉 빠지다가 이렇게 거래가 터진 거는 진입을 했거나 이미 수익을 냈거나 이렇게 해야 되고, 터지기 전에 거는, 그죠? 충분히 또 눌릴 때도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오늘 최근에 어떤 흐름은 이렇게 없던 거래가, 자, 오늘 뭐 보시게 되면 잠깐만요. 사조 시푸드였나요? 네, 사조 시푸드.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잘 판단을 좀 하셔야 되는 거는, 야, 내가 급하게 오른 것들을 따라갈 것이냐, 어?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깔고 앉아서 기다릴 것이냐. 예, 우리 지금 요 2호에서도 지금 오늘 사조 시푸드 같은 거는 예, 물론 제가 다음 주에 강의가 좀 있어서 그거 진행한 다음에는 조금 더 오픈해서 얘기하겠지만, 어찌됐든 가만히 보시면 최근 들어서는 거의 뭐 거래 바닥 절벽이에요. 없어요. 근데 오늘 전날 대비 무려 얼마나 된 겁니까? 전날의 거래량이, 그죠? 27,000주밖에 안 됐습니다. 오늘은 얼마냐? 900만 주입니다. 900만 주. 전날에 한 2, 3만 주가 안 됐는데 900만 주로 늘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좀 적고, 그죠? 어? 유통주식 수가 적고 또는 거래량이 많지 않던 종목군들, 그러면서도 조금 저가권에 있던 종목군들, 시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애들, 이런 애들이 바닥에서 툭툭 한두 번씩 이렇게 튀어주는 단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거나 아니면 turnaround주를 차근히 끌고 가는 그런 방법이 사실 지금은 좀 맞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다음 주는요. 네, 다음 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FOMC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줄지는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7월장 끝나고 이제 8월장으로 넘어갑니다. 신선한 악재는 무엇이냐? 식상한 악재는 무엇이냐? 지금은 종목들이 거의 이런 식으로 죽였다가 반전 나오는 종목군들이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고요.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큰 종목군들은 좀 해당 사항이 좀 안 돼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만들어지면 또 분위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공통점은 낙폭 과대주에 해답이 있다. 그죠? 예, 낙폭이 과대한 종목에 해답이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2차전지 소재 쪽에서 이 나노 신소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죠? 이번 주에 저희 그 불타는 검색기 또 1호에서는 이날 포착이 좀 되고, 그죠? 예. 지금 그 이후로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9만원 넘을 것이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눌렸습니다. 그죠? 아침에 2차전지들이 오르다가 눌렸습니다. 근데 이럴 수 있다 이거죠. 그죠?
중요한 건 낙폭 과대주들, 물론 장기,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장기 낙폭 과대주들은 조금 얘기가 더 달라요. 걔들은, 그죠? 지금 어떤 순환하는 이런 순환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당장 대형주가 뻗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장기 낙폭 과대주들, 그 중에서 대량거래, 엄청난 대량거래, 기존에 없었던 대량거래가 터지면서 움직이는 애들이 하루 이틀 또는 2, 3일 코스로, 그죠? 반짝거리고 움직이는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고요. 반대로 대형주가 다시 지수가 이제 상승하면서 올라가게 되면, 그죠? 그쪽이 또 반전이 나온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 구간이 본격적인 상승 구간은 아니라는 것이죠. 대부분 지금은 베어마켓 랠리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을 그렇게 보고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한국 시장보다 미국 시장 분위기가 더 좋습니다. 그죠? 네. 실은 더 좋습니다. 자, 하지만 FOMC 이후에, 7월 FOMC 이후에 시장의 변화가 만들어지는지는 차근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죠? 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오늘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 주말에는 요거 머니탭 있죠? 머니탭. 삼성 태블릿 PC 요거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저희 도서 특강하고 또 제가 이제 진행했던 강의들이 모두 다 들어있고요. 수급박스도 이 안에 들어있어요. 요거 태블릿 PC, 또 뭐 요즘에 이제 태블릿 PC 쓰시는 분들 이걸로 뭐 이것저것 뭐 검색도 하시고 드라마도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하시는 분들, 이거는 삼성전자 정품 머니탭인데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 또 여기에 황금 배팅 서비스까지 한 4개월 정도 수급박스 드리니까 요거는 99만원에 한 100대 한정으로 이번에 다시 머니탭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1668-4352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